와, 이거는 진짜 진짜 보기 드문 모양이 나왔네. 양차 대 양차, 양포 대 양포, 너무 화려하다 진짜. 이런 장기가 이제 저도 재밌습니다. 진짜로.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귀마 대 귀마 선수. 8짜리. 면포까지 놓고. 자, 귀마까지 올려주고, 튼튼한 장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런 장기를 좋아하세요. 성향에 따라서 좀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정답 이런 건 없고, 네, 여러분들이 좀 성향에 따라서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중앙을 두텁게 하는, 네, 중앙을 좀 두텁게 해서 힘싸움 장기를 하겠다. 힘의 장기를 두겠다. 자, 한 칸. 포로 차를 걸면 피곤해지기 때문에 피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굳이 올릴 필요 없어요. 예. 중포를 해도 되고 상 올려도 되고. 자, 상대방 행마가, 또 재밌네요. 상대방 행마가 저를 또 재밌게 만드네요. 지금 살짝 저를 건드렸어요, 지금 방금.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 그러니까 장기계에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암묵적인 룰인데, 뭔가 본인이 승률도 높은데 함부로 상대방 궁성에 포가 들어오면 되게 기분 나빠요. 자, 올렸어. 차대를 요청하고, 차대를 해줄까요? 네, 안 하죠. 여기가 이제 뭔가 뻥 뚫리는 느낌이라서 차대를 하지 않습니다. 상을 올려보고, 이거는 이제 상으로 양득이 가능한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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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 뭘 둘지 너무 궁금한데, 차로 먹습니까 근데? 아, 차로 먹는 거는 왜 안 되냐면은 이거 그냥 때렸을 때 마로 먹으면 그냥 먹잖아요. 차로 먹으면 어떤 수가 있냐면 이런 수가 있거든요. 이거 치는 거가 의미가 있나? 여기로 옵니까? 거기도 별로 안 좋은데 계속 걸리는데. 네, 안 좋죠. 네, 차로 막는 거는 안 되니까. 아, 그래?
지금 상대가 착각을 하신 것 같아요. 막 인공지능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거를 취한다는 게 말이 안 돼요. 이 뒷수가 너무 나쁘거든. 뒷맛이 안 좋습니다. 뭘 보고 있나? 자, 별 수 없으니까, 예, 깨끗하게 상을 먹고 살을 먹고. 사실 제가 장기 두면서 제일 좋아하는 포진이 뭐냐면은 한쪽에 양차를 몰아서 이 궁성을 노리는 이 장기를 제일 좋아하는데 진짜 오랜만에 나왔어요. 진짜 너무너무 오랜만에 나왔어. 상대가 뭐 이렇게 둘 수 있게끔 유도를 해주신 건데, 자, 한번 걸어볼게요. 병을 걸어볼게요. 상으로. 상으로 때릴 것 같은데. 80% 같으면은 때릴 것 같아. 먹으면 차가 사선에 붙는다. 아, 근데 이분 너무 좋다. 장기 두는 스타일이 저랑 비슷해요. 아, 진짜 이런 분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 진짜로. 너무 좋아해요, 이런 분. 이런 분한테 지면 기분도 안 나빠. 아, 잠깐! 아, 방금은 마로 이거 뭐, 방금은 제가 마가 들어왔는데 마로 병을 취해야 됩니다. 왜냐면 상이 있기 때문에 상장이라서 마가 말을 못 먹고 상을 먹어야 되거든. 그래서 마로 얘를 먹어주고, 네, 아쉽네요. 그리고 포가 여기 넘어서 차를 달라. 그럼 차 피할 때 중포 이렇게 두는 게 정수였는데 말도 안 되는 수를 뒀네요, 제가 지금. 야, 이거는 진짜 너무 하찮은 수를 뒀네요, 제가. 아, 이건 좀 반성해야 돼. 급했어요, 방금. 중포가 있고 여기 사선이 있고, 사선 제가 포의 고향 사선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 포의 고향 사선 이제 새로 미는 건데 너무 좋아하죠, 제가 포의 고향 사선을. 왜 거기 왔습니까? 포로 이거 취하고, 네, 이렇게 취하는 수도 있고, 이렇게 당겨가지고 졸병대한 다음에 마가 이렇게 뜨면 아주 피곤해집니다. 진짜 너무너무 피곤해져요. 마도 튀어나오고. 아, 잘 두다가 한 방에 이상해지네. 방금은 만약에 제가 중포로 왔으면 장기 끝났을 것 같아요. 마가 튀어나오면서 졸병대 하면서 중앙이 다 뚫리면서 힘들게 됐을 것 같은데, 어우, 좀 아쉽다. 양차가 너무 놀고 있어서.
일단은 뭐 선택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마장을 100% 치겠죠. 약화시켜 놓고 차가 걸렸는데 일선으로 올 것 같고, 그렇죠. 일선으로 와요. 약점 이렇게 대충 그림 보이시나요? 2번 조를 올려줘야 포로조를 먹었을 때 이렇게 당겨서 마와 포를 동시에 걸 수 있는, 이거 되게 고급수예요. 실전에서 두기 너무 어려운 수고, 실제로는 1, 2 두 수짜리인데 이게 실전에서는 한 7수짜리, 8수짜리보다 더 어렵게 느껴지고 실전에서 안 둬지는 너무 비싼 기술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서 아무리 말씀드려도 여러분들이 10번, 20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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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반복해서 봐야 쓸까 말까예요. 사실 저도 되게 많이 놓치는데, 외통 이게 진짜 어려운 수입니다. 말도 안 되게 어려운 수예요. 이거 올리는 거, 먹었을 때 이렇게 하는 거. 제가 장기 20년 넘게 두면서 이거 실전에서 이런 거 잘 두시는 분들, 프로 빼고 두시는 분들을 100명에 1명? 100명에 1명도 많다. 거의 못 봤습니다. 반복해서 10번, 20번, 50번, 60번 정도는 봐야 쓸까 말까예요. 이게 무슨 수지? 어? 왜 이런 판단을 했을까, 상대가? 응? 이게 좀 이해가 안 가는데. 무슨 판단이지? 야, 이분 프로예요? 아마추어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보신 거예요? 와, 뭐야. 잘 두시는 분인데? 아, <laughs> 이거를 이 짧은 시간 안에 이거를 봤다. 오, 되게 고수를 만났네. 이거 보신 것 같, 제가 이렇게 안 뒀으면은 이렇게 들어서 가지고 포로 때리고 여기 외통 보려고 그랬어. 포로 때리고 만약에 마 내리면은 포로 때리고 먹을 때 차가 여기 막 들어서겠다. 어려운 수를 보신 것 같아요.
네. 오랜만에, 네, 고수를 만났네. 아, 뭐야. 왜 이렇게 잘해?
10초 남았습니다.
야, 이거 포가 면포로 들어가면서 이 중앙말을 달라 그러면 여기로 뺄 수가 없게 포장까지 살아있고. 야, 잘한다. 야, 다소 결단을 내려야 되겠는데 수비하고 있으면 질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어쩔 수 없네. 네, 너무 불리하네. <laughs> 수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차가 여기로 들어서는 게 너무 틀린 것 같아요. 네, 살을 올릴게요. 그럼 포로 살을 쳤을 때 공짜가 되는데, 자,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를 쳤을 때 궁으로 못 먹죠. 포장이라서 이렇게 못 먹죠. 차가 죽어서. 이렇게 먹으면 차가 죽겠네. 다 죽겠네. 거기까지 보고 차를 죽이고 양포를 살려서 외통 노리는 장기. 상대가 사람이면 절대 그렇게 안 먹어요. 그리고 여기로 올라가서 말을 죽이고 여기 와서 포를 거는 수를 두겠습니다. 이게 여기서 계속 뭐 마피하고 뭐 올리고 뭐 포 걸리고 막고 있어서는 답이 없기 때문에 좀 차가 밖으로 나가야 되고, 제가 이 포진을 짤 때 좀 잘못 짠 게 뭐냐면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차가 넘어오면서 양차를 만들어 줬잖아요. 양차를 만들어주면서 오른쪽이 너무 비면서 얘네가 놀았어. 일 안 하고. 일을 안 하고 너무 놀았던 거예요. 자, 차를 걸어주고 못 먹네. 여기도 못 오네. 한 칸 올 겁니다. 아, 여기. 네. 피곤하네, 되게. 귀마로 들어오면은 포가 이때다 싶어서 뒤로 넘어가실 것 같고.
정민님 기본수 10,000원 감사합니다. 이수님 비오는 날도 열방 감사합니다. 즐감할게요.
네, 정민님 감사합니다. 10,000원 고맙습니다.
네, 정민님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자, 무난하게 갑시다. 이렇게 되면 또 약점을 봐야 되는 게, 상대가 그리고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 궁수비가 하나도 안 돼 있어. 궁사닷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공격으로서 지금 모든 수비를 하고 있는데 대단한 거예요, 이게. 자, 그리고 여기가 약점이 됩니다. 빨리 차가 나가줘야 돼. 오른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자, 제가 여기 오고 싶은데 이거 올리면은 먹을 때 차가 죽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또 약점이에요. 차가 3선에 붙는 거. 그거를 잘 봐야 됩니다. 차가 너무 나가고 싶은데 나갈 수가 없네. 선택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상길을 막아놓고 나가야 돼요. 이게 제가 차가 잘 보세요. 여기 왔잖아요. 다음부터 다음 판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넘어온 다음에 차가 이 자리 세 번째 줄 잡지 말고 차가 여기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하나씩 배워야 돼. 몇 수까지 보고 현재 81수? 아까가 한 22수인가? 23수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60수까지 보고 차가 여기서 두 칸 오는 게 좋다. 이수님 여기서 왜 세 번째 줄이 아니고 여기가 좋습니까? 60수까지 봐야 돼요. <laughs> 자, 조를 노려주는 데는 아주 몹시 매우 큰 이유가 있는 게 뭐냐. 포가 조를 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중에 차가 여기 일선에 묶고 포가 여기 와서 당겨서 포로 때리면서 들어오는 거. 어렵죠? 오늘. <laughs> 상대가 잘 두니까 어쩔 수 없어. 공짜가 떴는데 실수를 하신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거는 보고 먹어야 돼. 아, 이렇게 실수할 리가 없어. 이 공짜를 이렇게 줄 리가 없죠. 그거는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먹고 먹고 포로 먹었을 때 차가 들어섰다. 그럼 포가 뒤로 넘었을 때 포로 양사 때리겠다. 얍삽한 스타일인데 상대가 매우 치사한 스타일이죠. 수읽기 좀 하겠습니다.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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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왔을 때 포가 뒤로 빠진다. 양사를 때린다. 그러면 자, 그러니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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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그러니까 1, 그 다음에 2 왔을 때 지금 초나라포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얘를 이렇게 올려서 지키는 거지. 올려서 지키면 먹으면 차로 지키는 거야. 땡겼을 때 옆으로 빠지면 될 것 같은데 좀 시달릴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먹어야 되나? 자, 먹지 않겠습니다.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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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리는 게 좀 싫어요. 저는 이제 반대쪽으로 빨리 넘어가서 차와 말을 이용해서 여기를 뚫는 게 좋지 않을까.
아까 포 잘 뺐죠. 만약에 안 뺐으면은 눌려가지고 여기 넘어와서 여기가 약점이 될 수 있는데 남의 고향 사선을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요거를 빼려고 하시네요. 지금 안전하게 두시려고 하는데 저도 눌러 놓을게요. 안전하게 못 두게. 전문용어로 묶어 놓는다라고 하는데 여기가 이제 여기 묶어 놓으면은 상대가 내려가더라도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1, 2 해버리면 여기 붙을 수 있, 여기도 붙을 수 있고 먹었을 때 외통 들어가면 지금 또 이 자리를 와서 포가 넘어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포로 차를 걸겠다. 요거는 잘 보고 둬야 돼. 응수를 포로 차를 걸게끔 유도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고급수 한번 넣어봅시다. 포로 차를 걸어라. 포로 차를 걸어라. 차로 병을 먹겠다. 뭔가 수를 번 느낌이죠, 지금. 공짜로 둔 느낌이죠. 실제로 공짜로 둔 거예요. 차가 두 칸 들어서면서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한 차가 갇혀있고 초차는 나름 활발해. 오케이, 걸렸다. 못 땄죠? 출발합시다. 출발하러 갑시다. 포를 이렇게 빼서 귀포로 막는 수도 어렵습니다. 면포가 있기 때문에. 작전대로 돼가고 있어요. 아까 차가 일선에 가서 묶어놓는 수가 어떻게 정수가 된 것 같고 그 수를 이제 상대가 봤습니다. 상대 읽었어요. 말을 너무 쓰고 싶은데, 자, 올게요. 차가 여기 붙으려고 했습니다. 방금은. 네, 거기 안으로 들어오게끔 만들어 놓고 남의 고향 사선까지. 이러면은 작전이 완벽하게 성공을 했는데, 자, 잠깐만요. 여기서 1, 2, 3 포장 먹을 때 외통. 그러니까 1, 2, 3, 4, 5, 6 6수짜리 수가 보여요. 지금 상을 뺐기 때문에 이렇게 오는 거가 아니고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 얘를 빼고 마로 막고 그 다음에 포장의 외통이에요. 포장 치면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차로 먹던가 얘로 먹던가. 1, 2. 포장을 쳤을 때 차로 먹으면 외통인데 사로 막으면 장군의, 잠깐만요. 와, 이거 어렵다. 포장에 먹을 때 장군에 막을 때 장군에, 와, 수가 안 되네요 이게. 아, 이 수읽기가 이거 먹으면은 이제 포장에 차를 잡겠다는 건데, 이게 포장을 쳤을 때 차로 먹으면 외통이 맞아요. 근데 사로 먹으면 외통이 아니기 때문에 차가 먼저 빠질 거예요.
네, 걸렸네. 먹을 수 있네. 이렇게 할 겁니다. 상대가 100%. 아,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가 안 나오죠. 여섯 수 못 갑니다. 여섯 수라서 못 가요. 와, 이거는 진짜 진짜 보기 드문 모양이 나왔네. 양차 대 양차, 양포 대 양포. 너무 화려하다 진짜. 이런 장기가 이제 저도 재밌습니다. 진짜로. 저 프로분 같은데. 차대를 피할 수가 없네요. 차대하고 나서 시간 좀 아낍시다. 차대하고 나서 마가 뜬다. 그러면 차가 어디로 오지? 여기는 안 되고. 아, 네. 차가 오면은 차가 3선에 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닫으면 먹고, 그 다음에 뭘로 먹든 간에 차로 먹을 수 있어서, 네, 그 자리를 와야 되고. 여기가 차가 걸리면 어디로 가나? 여기서 시간을 다 써야겠네요. 마로 차를 달라. 그러면 이렇게 연다? 마장이랑 이거 먹는 수가 있네. 마장이 올라오면 마가 여기 뜬 다음에 이제 병을 먹는 수가 제일 무난해 보입니다. 어렵지. 이렇게 하기 싫잖아 지금. 차가 빠지면 어떤 수가 있을까? 외통수가 있네. 닫을 수밖에 없다는 결론. 아니, 마장의 외통이니까 외통입니다. 이거는 외통이 맞아요. 왜냐면 지금 당장의 외통이니까 막을 수밖에 없을 때 마장 치면 안으로 들어올 때 차장의 외통입니다. 외통이에요. 차가 빠지는 게 아니었어. 아, 외통. 아, 맞아. 마장에 이렇게 막을 때 밑장에 외통이네요. 마장이라서 못 내려서. 그래서 마가 여기로 빠질 때 차가 빠지는 게 아니라 병을 옆으로 열었어야 되는 것 같고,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이제 사로밖에 못 막을 때, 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이제 요렇게밖에 못 막을 때 차장에 외통이죠. 외통이고, 아까 그거 한번 보자. 자, 여기 이 장면인데 제가 이렇게 올렸고, 자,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상대가 노리는 게 아마 이건 것 같아.
자, 이렇게 노렸을 때, 넘었을 때 때리면 제가 졌어요. 아니, 초가 지게 됩니다. 이거 한 방에 그냥 끝나게 돼요. 그래서 다시 올라올 때 이러면 너무 불리하죠. 그래서 들어섰을 때 둘 수 있는 수가 이건 안 돼요. 이거는 똑같습니다. 똑같이 또 때리니까, 또 때리니까 제 생각한 게 이거 올리는 거. 올렸을 때 밀면 포로 취할 때 먹고 포가 살면 요거 죽으니까 요렇게 먹었을 때 이렇게. 그래서 포 살리면 얘 죽으니까 얘를 살려야 되는데, 네, 요런 식으로 됐었네. 네, 둘 수 있었네요, 실전에서. 근데 이게 실전에서 이거 먹기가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아, 이거 먹는 게 되게 너무 불안해. 너무 어려운 수라서 지금 제가 보니까, 아, 여기까지 어떻게 봅니까? 너무 어렵죠. 0.5점이에요. 그리고 지금 점수가 이거 걸렸네. 이렇게 해줘야 되고 걸렸네. 이러면 뭐 장기가 이렇게 되는데 여기까지 어떻게 봅니까, 사람이. 수고하셨습니다. 되게 잘 두시네.